길. 시간은 할 일 없었고 묘당은 할 일 없는 시간과 더불어 하루 종일 바빴다. 적이 멀리서 둘러싸고 성을 말려 죽이려 하니 임금이 성 밖에 머무는 도원수, 유도대장, 삼남과 양서의 병사와 수령들에게 보내는 유지를 가짜로 만들어 적에게 흘리자는 논의가 일었다. 논의는 낮은 목소리로 격렬하게 전개되었다. 비록 창졸한 곤경을 피해 산중에 잠시 머물고 있으나 양전께서 모두 늠름하시고 성 안에 군량과 화약이 넉넉하며 군심이 오로지 임금께 향하고 있으니 오래 견딜만하다. 종사의 위난을 다투어 구하려는 충심을 모르지 않거니와 병가의 일은 충절에도 계책이 따라야 하는 법이니 도원수와 모든 지방병사, 수령들은 눈보라 속으로 군마를 몰아붙여 상하게 하지 말고 볕바른 진지에 둔치고 힘을 보존하고 있다가 적이 스스로 기진할 때를 기다려 편안히 달려오라. 또 봄이 와서 강이 녹으면 적들은 돌아가려 해도 퇴로가 막힐 것이니 제장들 중에서 멀리 있는 군사들은 남한산성으로 오지 말고 임진, 대동, 청천강가에 미리 포진하고 있다가 하늘이 내리는 기회를 누릴 수도 있을 것이다. 제장들은 충정으로 조바심쳐 서둘지 말고 성 안과 성 밖에서 의각지세를 이루며 때를 기다리라. 이런 내용의 교지를 가짜로 만들고 옥새를 찍어서 성 밖 산길에 흘려놓거나 밀사에게 주어 청진에 투항시키면 멀리 와서 고단한 적들이 오래 견디지 못할 것을 알고 스스로 군사를 거두거나 화친의 조건을 낮출 것이라는 말이었다. 말을 낸 자는 초시에 합격한 생원으로 육순 나이에 호종에 들어온 늙은 유생이었다. 생원은 가짜 유지의 문안까지 지어서 병조 좌랑에게 올렸고 병판이 어전에 아뢰었다. 논의는 저물녘까지 계속되었다. 승지들이 생원의 글귀를 다듬었고 당화관들까지도 글 닦는 일을 거들었다. 문서에 청병을 가리켜 오랑캐 적자를 쓰면 실없이 적을 노하게 할 것이므로 맞상대 적자가 마땅하고 또 화친을 염두에 둔다면 북내군이나 왜병이 합당할 것이라고 호조는 말했다.
문서가 비록 거짓이나 임금이 여러 장수들에게 보내는 유지이므로 오랑캐 적이나 맞상대 적을 써야 여실해 보이고 왜병 두 글자를 쓰면 적이 오히려 의심할 것이라고 병조는 말했다. 여진이 이미 스스로 청이라 칭하고 있으며 여진의 이름을 여진이 지어 부르는 것은 여진에 속하는 일이므로 여진의 군대를 청병이라고 적는 것은 여진이 조선 군대를 조선병이라고 부르는 것과 마찬가지여서 매끄럽고 무탈할 것이라고 이조는 말했다. 비국의 말은 전혀 달랐다. 성 밖으로 도망쳐나가 적에게 투항하거나 생포된 자가 한둘이 아니므로 적은 이미 성 안의 궁핍을 모조리 알고 있을 터이니 가짜 문서로 적을 속이거나 겁을 줄 수가 없고 적이 옥새가 찍힌 가짜 문서를 입수하여 조선인 투항자들을 첩자로 부려 각지의 장수들에게 돌리면 가짜 문서가 진짜 문서로 바뀌어 구원병은 고향으로 돌아가고 적은 대군을 몰아서 성을 공격할 것이라고 비국 당상들은 말했다. 내행전 마루에서 말들은 부딪히고 뒤엉키며 솟구쳐 오르다가 가라앉았다. 말들이 가라앉는 침묵 속에서 신료들은 목젖을 떨며 헛기침을 내뱉었다. 김상헌은 마룻바닥에 시선을 받고 최명길의 말을 기다렸다. 최명길은 말하는 자들의 입을 번갈아 쳐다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임금이 팔을 뒤로 돌려 아픈 허리를 두들겼다. 임금 옆자리에서 세자가 콧물을 훌쩍였다. 저녁을 맞는 상궁이 수라간으로 들어가 쌀을 씻었다. 군량에서 받은 묵은 쌀은 나달이 말라서 가볍고 딱딱했다. 상궁은 찰기 없는 쌀을 물에 불렸다. 마른 쌀이 쉽게 들떠서 조리를 깊이 담그지 못했다. 상궁은 조리를 가볍게 흔들어 쌀을 일었다. 상궁은 쌀 위에 손을 덮어 물을 가늠했다. 성 안으로 들어온 뒤 손등에 살이 빠진 듯 싶어서 물 한 종지를 더 부었다. 마른 쌀알은 한 소끔에 무르지 않았다. 상궁은 장작을 꺼내 불을 줄이고 인걸불을 솥뚜껑 위에 올려놓고 쌀알을 익혔다. 밥물은 두 소끔을 품어내고 잦아들었다. 상궁은 말린 산나물과 밴댕이젓으로 저녁 수라상을 차렸다. 산나물을 데쳐서 통깨를 뿌리고 실고추와 미나리로 밴댕이젓 위에 고명을 올렸다. 빨간 실고추와 파란 미나리가 밴댕이젓 위에서 색동으로 피어났다. 영의정 김류가 하루의 논의를 정리했다. 전하, 옥새를 찍어야 가짜 문서를 만들 수 있사온데 옥새를 찍으면 진짜 문서가 되니 옥새의 치중함을 알겠나이다. 하오니 가짜 문서에는 본래 옥새를 찍을 수 없을 것으로 사료되옵니다.
그날 남대문에서 어가를 돌릴 때 사지를 찾아 남한산성에 들어온 것이라는 말도 있었다. 죽음을 통과해서 삶의 자리로 나아가려는 뜻이 없고 물러섰다가 몰아치려는 계책도 없이 목전의 화급을 피하여 한 줌의 군마를 모아 외지고 오목한 산속으로 들어와 갇혀서 통할 길이 없고 적의 화력은 한 점 성으로 집중되는데 성 안의 화력은 팔방으로 흩어지니 성벽이 밖을 막기보다 안을 먼저 막아서 열고 나아갈 수가 없고 열고 나아가도 밖의 길들과 닿지 않으니 곤지가 말라서 사지가 되는 것이라고 민촌 사랑에 모인 늙은 유생들은 말했다. 유생들은 육도 삼약이며 무경칠소를 끌어댔고 동치미 국물에 젖은 수염을 소매로 닦아냈다. 곧 섣달 그믐이 다가오는데 달 없는 밤에 미복 차림의 임금과 세자를 정예사수 이백으로 호위하여 동문 아래 앞문으로 빠져나가게 하여 동남으로 산길을 잡아 양진마를 지나서 번천 계곡을 따라 여주에 이르고 거기서부터 양전을 가마에 태워 전주나 나주쯤에 모셔놓고 삼남의 근왕병을 모아 수륙으로 진격하되 수군은 서해를 거슬러 한강으로 돌아가 행주나루에 상륙해서 도성으로 향하고 육군은 중로와 서로 두 갈래로 북상해서 강이 풀릴 무렵 송파나루를 막아 삼전도의 적을 하남에 가두어 놓고 삭개하자는 계책은 병조 육품들의 것이었다. 임금과 세자가 성 안에 있는 것처럼 속여야 적의 주력을 삼전도에 붙잡아 놓을 수 있을 것이므로 모사와 거동이 은밀해야 하며 근위 사수들에게조차 임무와 행선지를 알리지 말아야 한다고 병조 육품들은 목소리를 낮추었다. 비국 당상들이 병조 육품들의 그 부박하고 우원한 언동을 꾸짖었다. 이미 말이 나와 중론에 붙여졌으니 은밀할 도리가 없고 양전이 성을 빠져나가는 날 적보다 성안이 먼저 알아서 군병들이 주저앉고 성벽은 서 있을 때 무너져서 적들이 성 안으로 나들이하듯 걸어 들어오고 삼남을 뒤져 임금을 잡으려 할 것이니 객적은 소리로 성첩을 흔들지 말라고 비국 당상들은 젊은 육품들을 꾸짖어 가라앉혔다. 성 안의 시간은 빛과 그림자에 실려 있었다. 아침에는 서장대 뒤쪽 소나무 숲이 밝았고 저녁에는 동장대 쪽 성벽이 붉었다. 빛들은 차갑고 가벼웠다. 아침에는 소나무 껍질의 고랑 속이 맑아 보였고 저녁에는 성벽에 낀 얼음이 노을에 번쩍였다. 해가 중천에서 기울기 시작하면 밝음의 자리와 어둠의 자리가 엇갈리면서 북장대 쪽 골짜기에 어둠이 고였다. 행궁마당에는 생선가시 같은 비질 자국이 선명했고 저녁의 빛들이 가시무늬 속에서 사위였다.
오목한 성 안은 시간의 그림자가 자축 인묘의 눈금을 따라가다가 하지에 짧아지고 동지에 길어지는 해시계처럼 보였다. 동지 언저리의 그림자는 길었다. 저녁이면 늙은 신료들이 긴 그림자를 끌면서 행궁마당을 지나 처소로 돌아갔다. 자리에 들기 전 임금은 때때로 오품, 육품 지방수령들을 불러들여 성 밖의 길들을 물었다. 세상의 길이 성에 닿아서 안으로 들어오는 길과 밖으로 나가는 길이 다르지 않을 터이니 길을 말하라. 수로로 말하자면 서문에서 시오리를 산길로 내려가면 송판하루에 닿았고 거기서부터 물길을 따라 내려가면 도성으로도 갈 수 있고 강화도로도 갈 수 있으며 서해로 나아가서 양서로도 갈 수 있고 압록강 어귀로도 갈 수 있으나 강은 지금 얼어있고 서문에서 강가까지의 시오리가 적병들로 막혀 있으니 강이 녹아도 수로를 따라 나아가기 어렵고 육로로 말하자면 남문밖 십리 안쪽에 검단산과 이배제 고개의 능선이 있다 있고 능선 아래로 길이 숨어 있어 수레는 못 다녀도 가만한 지날만하며 이배제 고개와 갈마치 고개가 한 길로 이어져서 판교에 가깝고 판교부터는 기호와 삼남으로 향할 수 있는데 성 밖을 다녀온 중들의 말이 삼전도 적진의 한 부대가 이배제 고개로 몰려가 고갯마루에 목책을 치고 있다 하니 이는 반드시 남한산성으로 향하는 삼남의 창의군을 고개 위에서 맞아서 깨뜨리려는 태세인 것이라고 지방수령들은 말했다. 물길이 열리는 시오리밖 송판하루는 서장대에서 내려다 보였고 산길이 열리는 검단산은 남장대에서 빤히 바라다 보였다.